우리 저 김병돈 본부장 수고했다고 박수 좀 한번 해주세요. 키도 작은 사람 푹 들어가는데. 어? 유인물 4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노란 색지가 들어가 있죠. <clears throat> 심의안건 페이지 4쪽. 심의안건이 7건인데요. 오늘 심의할 것이 제1호 안건 기본재산 변경안 의결의 건, 제2호 안건 대환대출 및 차주 변경의 건, 제3호 안건 총회 절차 보완 의결의 건, 제4호 안건 총회 회원 변경안 의결의 건, 제5호 안건 정관 변경안 의결의 건, 제6호 안건 후원금품 관리 및 회계 처리의 건, 제7호 안건 총회 의결할 부의사항을 이사회에 위임하는 건. 이거를 하나하나보다는 심의 안건에 대해서는 일괄 상정을 하고 의안 다루는 거는 개별적으로 다루더라도 요거 7건을 심의 안건을 일괄 상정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러면 유인물대로 심의 안건 7건 그 제목을 전부 7건을 그대로 원안대로 상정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폐 동의안이 있는데 그 빠졌는데 폐 동의안은 우리 김인식 목사님 내주시고요. 자, 5페이지입니다. 제1호 심의안건 기본재산 변경안 심의 의결의 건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지난번에 보건복지부의 감사에서 기본재산 변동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 지휘감독기관인 보건복지부의 승인을 안 받았다, 보고를 안 했다 하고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맨 처음에 이 건물을 10억 8천만 원에 사면서 대출금이 8억 8천이 껴 있었거든요. 근데 8억 8천에서 2억 2천을 상환을 조금 조금씩 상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8억 8천의 대출금에서 6억 6천으로 줄었는데 대출금을 상환하면은 기본재산이 변경이 되잖아요. 그 기본재산 변경 대출금도 보건복지부에 보고해야 되는데 안 했다 이거죠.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지적사항에다 사인해서 보내줬는데, 그래서 기본재산 변경 심의의 건은 뒤에 보시면 6쪽 6종 맨 위에는 당초 저희가 보건복지부에 허가를 받을 때 기본재산 목록이 들어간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아래는 변경 후 기본재산 목록, 이거는 이제 우리 이번 총회, 임시총회에서 의결하면 이제 변경이 되면 이대로 보고를 할 건데요. 예금사항은 그대로 기본재산에 묶여있는 그대로 편입되어 있는 데니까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차량이 한 대가 늘어서 4대입니다. 바뀌었고, 그 다음에 부동산은 지금 그 당시에는 10억 8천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올라서 16억 5천만 원이 돼서 그 위에 그 비고란에 적혀 있는 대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8억 8천에서 6억 6천만 원으로 대출금이 변동이 된 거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아래는 마찬가지인데 공시지가가 올라서 전남 곡성에 저희가 기증받은 땅인데 공시지가가 올라서 토지 면적이나 이런 건 다 변동이 없고요. 건물도 변동 없고, 그런데 차량 한 대가 늘어난 거 밥차, 그 다음에 공시지가가 늘어난 거하고 또 우리 부동산이 가격이 오른 거. 그래서 기본재산 변경을 지금 이 내용, 지금 하단에 있는 내용대로 변경해서 의결하고자 합니다. 예.
이걸 그대로니까 허락이 오고 보고를 받은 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 변경된 기본재산대로 의결할 걸 여러분들이 예, 그 동의 돌았고, 예, 제청 돌았고, 이의 없으시면 1호 안건 기본재산 변경안 의결의 건은 원안대로 보고한 원안대로 선포하겠습니다.
합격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제2호 안건 대환대출 및 차주 변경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 아까 일괄 상정했으니까 반론이 안 드리겠습니다. 저 7조 제2호 안건 대환대출 및 차주 변경의 건은 뭐냐면 하단에 보시면 이 건물 주인이 최형락 목사라는 분인데 이분의 건물을 사서 저희가 대출금을 8억 8천만 원을 안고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소유권 이전은 우리 했는데 대출금 차주, 그러니까 최영락의 이름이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 당시 운동본부가 30% 이상을 대출금 상환을 해야 명의를 바꿔주겠다고 그랬는데 형편이 안 됐어요. 그 당시에는. 초창기에는. 그래서 그대로 놓고 지금 이제 우리 소유권은 등기에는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로 소유권이 돼 있지만 대출금은 최영락 이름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7차례를 보건복지부에다가 대환대출 받게끔 승인을 해달라, 장관 승인을 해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 2년 반 동안 7차례를 공문을 보냈는데 요번에 감사가 나온 서기관 얘기가 보건복지부 장관이 대출금 해줘라 말아라 하는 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농협의 담당 지점장하고 보건복지부 사무관하고 저하고 스피커폰으로 3자 통화를 했어요. 감사받는 그 자리에서. 그래서 농협이 뭐라냐면 보건복지부 장관 승인이 아니라 그러면 총회에서 의결해주면 대환대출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돼서, 그러니까 그 사무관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대출해줘라 말아 할 권한도 없는 거고, 그걸 7차례를 우리한테 자꾸 괴롭히셨는데, 그래서 그것도 감사 나와서 해결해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3자 통화를 해서 오늘 우리에서 총회에서 대환대출 의결을 하면 저희가 보건복지부에 이렇게 하기로 했다 하고 농협의 서류를 꾸며서 최영남 명의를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로 대출자 명의를 바꾸려고 합니다. 예, 그겁니다.
이물대로 바뀌면 동의합니다.
예, 그럼 2호 심의안건 대환대출 및 차주 변경의 건은 동의안이 나영주 목사님 동의 들어왔고, 예,
제청합니다.
제청합니다.
제청 우리 누가 제청하셨지?
제청합니다.
예, 김주덕 장로님, 예, 제청하셨. 이의 없으시죠? 그러면 제2호 심의안건 대환대출 및 차주 변경의 건은 원안대로 통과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장,
예.
유밀 그대로 받기로 동의를 하고요.
예.
7호 안건까지 오차 탈자 수정하고 미진사항은 임원회로 일임하기로 동의하면서 폐하기로 동의합니다.
네. 예. <laughs> 일사천리로 최요한 목사님 아주 시원하게 하시는 여러분들도 예, 이기하
제청합니다.
제청합니다.
목사님 제청 나오고 <laughs> 나영주 목사님 제청 3청, 예, 4청. 예, 이의 없으시죠?
저기
예.
그러면 유인물대로 예, 정관 변경 사항만 제가 말씀드리고 통과하도록 최요한 목사님 말씀대로 딴 분들이 다 동의 제청 들어왔으니까 방망이만 안 드렸는데 정관 변경 안에만 요거 12쪽 좀 열어주십시오.
정관 변경도 얘기를. 예.
12쪽에 현행은 사랑의 쌀독을 설치하여 홀몸 노인과 차상위 계층 노인에게 식량을 지원한다 이래 돼 있는데, 바꾸고자 하는 건 지구촌 나눔재단의 쌀독 지부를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회 산하로 편입하여 사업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우리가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의 쌀독이 이게 한 13, 4년 전부터 해서 쌀을 나눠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전국에 지부를 만들어서 지부에서 그 지역에 또 쌀을 나누고 하니까 지금 수만 명한테 이 본부 중앙에서 해봐야 얼마 못하는데, 지금 우리 전주 완산의 일지부장 김창수 목사님 저 뒤에 계신데, 김창수 목사님만 하더라도 한 달에 100 몇십 군데에 쌀을 나눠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지부가 지금 전국에 140개가 되니까 140개 지부에서 몇만 명에게 지금 쌀을 나눠주는 일을 하거든요. 그 효과적인 걸 하기 위해서 했는데 보건복지부에서도 그러면 정관에 집어넣어서 하세요. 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사회복지법인은 종교활동을 못하게 돼 있어요. 정치나 종교활동을 못한다. 근데 우리 지구촌은 우리 여기 황감사님도 저한테 지적하고 어드바이스 해주시고 한 거지만 우리 황감사님도 이제 기획재정부에 계셨고 국세청에 계시고 그래서 다 세법에 대해서 저의 자문역을 하고 이제 우리 법인 이사도 계시는데 지구촌에 대한 거를 운동본부에서 정관에 안 넣고 도와주는 건 불법이다 얘기. 그러니까 정관에 넣으세요. 합법적으로. 그래서 지금 정관 변경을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밑에는 정회원 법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이거는 1년 이상의 회원의 의무를 준수하지 않은 경우라는 건 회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회비. 근데 여기는 6개월 이상의 회원의 의무를 준수하지 않으면 총회원 자격이 없다. 그 얘기를 이번 보건복지부에서 지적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 정관 변경하는 내용입니다. 그럼 뭐 이거에 대해서 이의 없으시죠? 다 그러면 7호 안건까지 최현 목사님이 일괄 통과하는 거를 동의하고 제청 3창 4창까지 다 나오셨는데 이의 없으시죠? 예, 그러면 3호, 4호, 5호, 6호, 7호 안건에 대해서 원안대로 또 틀린 거는 좌우 수정하고 그렇게 해서 원안대로 통과됐음을 선포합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폐회 동의안 김인식 목사님 하시죠.
네, 동의합니다.
예, 제청 누구 있으세요? 예, 제청 기록 아주 뭐 일사천리로 끝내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귀한 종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서 어렵고 힘들고 외롭고 눈물 짓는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귀한 주의 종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저희들이 행하게 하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 자리에 계신 귀한 주의 종들, 또 우리 법인의 임원들과 직원들, 또 주의 귀한 목사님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저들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이 임시총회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인사하고 끝내주셔서 감사하고, 내빈 소개를 제가 몇 분 빠졌는데요. 이동규 목사님, 우리 신대방 지부장 이동규 목사님 오셨고, 또 저 뒤에 한정욱 권사는 아까 내가 소개했고, 우리 저 박기순 원장님도 소개했고, 제가 이제 일어난 거는 우리 김대한 총재님 일리 나오시죠. 그 다음에 윤두현 센터장 일리 가지고 나오세요. 예, 예. 앞에 좀 서시고. 예, 우리 김대한 총재님은 슈퍼 모델, 아주 진짜 뭐 어떤 사람 말 그대로 빌리면 그대로 쭉쭉빵빵 뭐 쭉 빠지는 분들, 세계적인 미녀들을 모델을 발굴해갖고 세계의 한국을 빛내는 그 슈퍼 모델 그 그룹의 총재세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한번 그 귀빈으로 VIP로 초청받아서 갔는데 얼마나 뭐 대단한 건지 그 미녀들이 수백 명이 그래 나와서 아주 놀랬어요. 우리 김대한 총재님을 제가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강남 운영 후원회, 우리 강남에 일원점 푸드마켓, 대치점 푸드마켓, 수서세곡 푸드마켓, 이동 푸드마켓, 그래가지고 우리가 4개의 푸드마켓과 푸드뱅크까지 해서 5개 기관을 강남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이 상당히 운영위원들도 40여 명 넘고요. 상당히 커요. 한 달에 3,800가구를 봉사품을 도와줘요. 1년에 45,000가구. 어마어마한 큰 살림을 하는 운영후원회인데 거기를 신임 회장님으로 이끌어달라고 제가 아주 고사하시는데 통사정을 하듯 사정을 해요. 평생에 제가 이렇게 사정하면서 <laughs> 한 적은 <laughs> 이분이 처음이야. 원체 맡은 게 많으시고 서울시 의원도 하시고 현재 서울시 그 수많은 의회 의정회 사무총장도 하시고 맡은 직분이 참 많으세요. 근데 상당히 일도 잘하시고 능력도 되시고 해서 우리 강남의 푸드뱅크, 푸드지원센터의 운영위원회 회장을 좀 맡아달라고 해서 오늘 그 위촉패를 드릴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읽으세요.
마이크를 놓으시고 있어요.
위촉패 강남 푸드지원센터 운영후원회장 김대한. 귀하를 소외계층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회 산하 강남 푸드지원센터의 운영후원 회장으로 위촉합니다. 2025년 9월 23일 사단법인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중앙회 강남 푸드지원센터 이사장 이선구.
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제가 취임 소감을 말씀드린다는 건 대단히 죄송스러운 일이고요. 예, 무엇보다도 가장 존경하는 우리 이선구 이사장님 말씀을 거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선구 이사장님 잘 모시고 잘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른 순서로, 예. 조금 제가 이게 생색내는 건 아니고 설명을 조금 해야 할 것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오스틴 제약의 유명한 오스틴 쇼핑몰에 들어갔더니 이거 팔더라고요, 지금. 근데 이게 값도 비싸고 좋은 거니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요게 4개월치예요. 120정이니까 하루에 한 알씩 드시면 좋은데 아주 고함량 비타민에 고함량 미네랄 종합 영양제예요. 그러니까 꼭 한 정씩 여러분들 드시고, 오늘 이거 한 정 드시면 내일 아침 소변이 날라오더라고요. <laughs> 완전히 황금색이더라고요. 예, 진짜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꼭 드시고, 오스틴에서 사장님이 오늘 오셔서 제가 패를 드리려고 그랬는데 패 준비도 안 되고 뭐하고 그래서 10월 달에 뵙죠. 그래서 점심 사고 뭐 하겠다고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의약품을 나눠드렸죠. 그게 한 15억 원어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패를 드리려고 그랬는데 패 준비가 안 돼서 나중에 뵙기로 했고, 그래서 여기에 이런 쿨 그린 겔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박찬호 무슨 젤 그런 거 마냥, 예, 그런 거예요. 이렇게 뻐근하고 뭐 근육통 같은 데 바르시면 되는 젤이고, 저희가 이렇게 좀 맛있게 뭐지 이거? 이거 뭐지? 무슨 떡이지? 약밥? 아, 약밥. 예, 약밥을 우리가 주문해서, 약밥. 제가 약밥 좋아하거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바자회 때 여러분들이 사골곰탕 이거 사셨었죠? 요번에 이제 우리 추석이 오기 때문에 또 임시총회도 있고 제가 많이 이거 나눠줘야 할 곳이 너무 많아서 이분한테, 고 회장님한테 많이 달라고 그랬어요. 엄청 많이 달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총회원분들한테 나눠드리고, 이건 또 LG에서 여러분들 오늘 총회 대표들한테 닥터그루트 좋은 걸 이렇게 주셨네요. 그래서 요거를 선물로 이렇게 하는데, 또 조그맣게 뭐 이렇게 파운드 빵? 그 가방 뭐 해서 같이 여러분들 가지시고. 그 다음에 뭐가 하나 빠진 것 같다. 요거, 치약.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가실 때 총회 회원 수락서하고 명찰하고 주셔서 이렇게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광고가, 우리 저 지부장 목사님들은 뭐 필요치 않은 것 같은데, 아닌 분들은 요렇게 배터리 팩을 저 뒤에다가 제가 한 상자를 한 100개 정도 놔뒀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핸드폰 보조 배터리예요. 그래가지고 모양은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생겼는데 한 100개 정도 놔뒀으니까 필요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쓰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께 모든 기쁨과 영광 올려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 정회화해서 총대원들인 여러분들이 총회 회원이 되셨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여간 의견 잘 나누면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사역을 감당해 나가겠습니다. 이기하 목사님, 외국에서 와서 시차가 안 풀려서 좀 졸린 눈이에요. 그런데 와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laughs> 서근홍 목사님 감사하고요. 어? 그러니까 이기하 목사 못 올 건데 청양에서 그냥 피곤할 텐데 오셔서 시차가 6시간 차이 나잖아요. 예, 감사하고 우리 장기성 목사님도 다남교회에서 와주셔서 감사하고 한 가지만 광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번에 최요한 목사님 받으신 그 선교 동역 후원 이사 있죠? 선교 동역 후원 이사라고 저희가 우리 이기숙 목사님은 지난번에도 저하고 아프리카 가고 이번에도 이제 또 가고 그러시는데 아프리카가 가셨기 때문에 저분에게 아시고 또 우리 강임중 사무총장이 또 아프리카에서 35년을 사역을 하셨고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정말 아프리카가 멀고 먼 곳이에요. 멀고 멀어. 한 30시간씩 가야, 이틀을 가야 되니까 멀고 멀고 힘든 길이라서 도움의 손길들이 잘 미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굶주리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죽어가는 그런 생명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들이 지구촌에서 빵공장을 세워주는 일을 지금 하면서 요번에 10월 19일 날부터 11월 1일까지 저희가 2주 동안 아프리카 가면 7호, 8호, 9호 빵공장을 세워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봉헌 예배를 드리고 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 8호가 이기숙 목사님 빵공장인가? 조카분? 9호? 9호.
8호는 강정희 목사님, 그 다음에 7호는 문미식 목사님, 이렇게 해서 지금 완공돼서 빵들을 굽고 있는데 아주 사진들이 오는데 아주 너무 훌륭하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신교에서는 빵공장 2호 빵공장을 세웠는데 너무 잘하고 감동이 되니까 지난주에 당회에서 우간다에다가 제2호 빵공장을 세우기로 해갖고 10월 13일 날 주일날 내가 가면 제2호 빵공장 건립비를 저한테 전달식을 가져요. 그래서 그런 굶주리는 불쌍한 아이들, 어린 생명들한테 그 빵을 구워서 준다는 거가 너무 눈물 나도록 막 감격스럽고 그렇거든요. 부탁 말씀은 길게 서론을 말씀드렸는데 본론은 뭐냐면 요번에 갈 때 그 아이들에게 그들에게 줄 옥수수 가루를 저희가 십시일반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포에 24kg, 한 포에 그들이 한 포 가지면 두 달을 먹을 수 있어요. 2만 원이에요. 2만 원. 문방호 사장 아셨죠?
네.
네? <laughs> 큰 회사 사장이니까 많이 하시고. 그래서 우리 윤여창 저 대전의 소장이 오셨네. 윤여창 소장 일어나세요. 예, 지금 늦게 도착하셨는데 대전에서 오셨는데 저분도 충남에 푸드뱅크, 푸드마켓, 무료급식 이런 걸 여러 곳에서 하세요. 예, 캐토릭에서 아주 대단히 훌륭한 분이시고 그럽니다. 한번 박수 좀 쳐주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 10월 19일부터 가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공지를 띄울 겁니다. 옥수수 가루를 여러분들이 성의껏 한 포에 2만 원이니까 우리 뭐 많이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십시일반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지난번에 갈 때 또 우리 목사님들이 모아줘서 1200포를 가져갔고 그 전에는 1600포를 가져가서 전달해주고 그랬는데 하나 에피소드가 뭐냐면 지난번에 그 옥수수 한 포를 가져가려고 여성들의 애기 엄마들이 큰 여자들이 그냥 난리를 쳐가지고 제가 이태원에 압사돼서 밟혀서 죽을 것 마냥 깔려서 죽을 뻔했는데 어떤 건장한 청년이 저를 끄집어내갖고 살았어요. 거기서 죽을 뻔했어요. 아주 깔려서 짓밟히고 막 그래서 이야, 대단하다. 이 옥수수 가루 한 포 가져가려고 그렇게 굶주리고 그렇게 아우성해요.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사랑으로 도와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럼 뭐 다른 김병돈 본부장 다른 일 없으면 폐회 끝나면 되죠? 예.
아니, 한 가지 광고.
광고가 있어요?
네.
이렇게 귀한 시간 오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나가실 때 아까 말씀드린 우리 수락서 작성하셔서 꼭 좀 저희들한테 주시고요. 몇 분이 보니까 저기 그 출석에 체크를 안 해주셔서 저것도 보건복지부에 좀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세보니까 40명을 제가 아까 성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몇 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오신 분들은 좀 저기 사인을 좀 해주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왜 그러냐면 그 우리 사모님하고 부실장님도 총대원인데 또 급하게 부식 사러 시장 가셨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안 계셔서 그분들 나중에 받으면 되니까 오신 분들은 해주고 가시고요. 그 총회 자료는 이게 또 임시총회다 보니 좀 놓고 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이 4층에 선물을 갖다 안 올려놓은 것은 4층에서 드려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좀 드는 게 무거우시니까 엘리베이터를 타시는데 서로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3층에 저희 직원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거든요. 그 3층에 수락서 우리 직원들한테 주시고 선물 받아가시고, 예, 그리고 명찰도 그 자리에서 좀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아니, 그렇게 해도 됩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까지 이렇게 귀한 시간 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